안녕하세요, 리버굼벵이입니다. 저희 농장에 아주 귀여운 일꾼이 있어가지고 영상을 이렇게 남겨보려고 합니다.
그러니까
푸대를 가져와봐, 혜리 엄마.
선우야, 이거 뭐예요? 콩캉알 공룡알이라고 뻥을 쳐가지고 <laughs> 이렇게 많은 장수풍뎅이를 잡고 있습니다. 선우야, 또 잡았어? 죽었어? 김선우씨 뭐 하시고 계시죠?
오, 있다.
콩캉알.
걔는 아니야, 손에. 걔는 죽었어. 걔는 아니야.
여기 나왔어요.
또 나왔어. 네.
그러니까,
우리 멋진 일꾼들. 선우야, 삼촌.
삼촌도 자랑해.
삼촌 주세요.
삼촌 자랑해.
이거 봐봐, 선우. 콩캉알.
괜찮아?
콩캉알. 우와. 네, 여기는 지금 가평에 있는 지금, 오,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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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 아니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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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여기. 예. 지금 장수풍뎅이 채집을 하고 있습니다. 일반적으로 채집을 할 때, 예, 뭐, 그냥 뭐 산에 올라가서 채집하는 것도 좋지만, 버섯농장 사장님의, 사유지의 경우 버섯농장 사장님의 허락을 받고 이렇게 폐지를 버려두는 곳이 있어요. 참나무 중간에 이렇게 뚫어놓는 거. 그런데 이제 일반적으로 이렇게 한 곳에 모아두는 곳이 있거든요. 그렇게 해가지고 그 하단부를 이제 계속 파다 보면은 장수풍뎅이 유충이 쏟아져 나옵니다.
또 다시 나와.
<laughs> 여기 안에 보면은 일반적인 톱밥과는 다르게 이렇게 겉에 이제 참나무 톱밥 배지들을 놓은 곳이에요.
나왔어요.
볼까?
두 마리 나왔네.
이렇게 두 마리. 한번 더 파봐.
오, 계속 나오네.
우리의 참 일꾼이 지금 열심히
아, 계속 나와.
하고 있습니다.
아.
장수풍뎅이 유충들이 마구마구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. 이렇게.
A few moments later.
방금 전에 저희가 이제 잡아온 장수풍뎅이를 가지고 이제 개별 세팅을 진행을 할 겁니다. 자, 이 유충병이 엄청 많죠? 이거는 저희가 이제 공장에서 이제 받아온 거고, 장수풍뎅이 같은 경우는 저기 사슴벌레들처럼 이제 서로를 이렇게 동족포식을 이렇게 많이 하는 편은 아닌데, 그래도 한 곳에 많이 밀폐돼 있으면은 서로 잡아먹기도 하니까 웬만하면은 곤충 사육할 때는 이렇게 따로 개별 사육을 해주면 되겠습니다.
2 hours later.
지금 저희가 방금 전에 잡은 이제 장수풍뎅이 포대 톱밥을 엎었는데 지금 양이 엄청납니다. 저희가 그래서 지금 유충병에는 이렇게 전부 다 세팅을 하고 있고요. 그래서 그리고 여기 이제 아파트 복도인데 <laughs> 이제 경비 아저씨한테 이제 허락 받고 저희가 뒷정리를 깔끔하게 한다는 조건 하에 허락을 맡았습니다. 이제 오늘 잡은 장수풍뎅이들인데 저희가 지금 세팅을 다 해놨거든요. 네, 이거는 다 정리를 해놓을 거예요. 일단 한 마리수로 한번 세보겠습니다. 지금 한 통에 두 마리씩 들어갔고 암컷 수컷으로 해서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.
A few moments later.
네, 오늘 이렇게 저희가 채집도 다 하고 이제 이렇게 세팅도 <laughs> 아파트 저기 직원님 너무 시끄럽잖아요.
예, 예? 아, <laughs> 죄송합니다.
똑바로 해! <laughs> 예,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많이 이렇게 잡았는데요. 이거를 또 이제 저희 유튜브 구독자들과 좀 나누고 싶어서 저희가 이제 간단 이벤트를 진행할 거예요. 저희가 850cc에 이렇게 암컷, 수컷 분리해서 세팅을 해놨는데 총 5분, 그러니까 한 쌍씩 해서 총 5분씩 저희가 이제 무료 나눔 이벤트를 진행하겠습니다. 이벤트 진행 방법은 좋아요와 구독 걸로 꼭 이제 눌러주시고 댓글로 이제 댓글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추첨 통해서 5명 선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네, 지금 작업이 끝나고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. 흙이 하나도 없어요. 네, 깨끗이 치우고 오늘 이렇게 끝났습니다.